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호 부총리가 강원대 병원을 찾아 의대 정원 증원에 대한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강대강 대치에 도내 의대 교수들의 사직서 제출도 현실화됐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장 간담회를 위해 강원대병원을 찾은 이주호 부총리. 회의장 앞에서는 의대 증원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의대 증원 철회하라! 철회하라!
이주호 부총리는 지역 의대 발전을 위해 정부가 나서겠다고 약속했지만 의료 대란의 핵심 원인인 의대 증원 방안에 대해서는 사실상 변함이 없다고 재확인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는 이러한 의료개혁의 마중물로서 정부는 지난주 대학별 의대 정원 배정 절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강원대 총장은 의대생들의 학교 복귀를 독려하겠지만 우리 힘만으로는 역부족이라고 호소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설득하고 또 학장님, 병원장님과 함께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들 힘으로서는 저희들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도내 의대 교수들의 사직서 제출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림대의 경우 이미 십여 명의 교수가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전체 백여 명 교수 중 칠십 명 이상이 사직서를 낼 것으로 교수협의회는 예측했습니다.
지금 한 열 분 정도가 제출하셨고 제출하겠다고 밝히신 분들도 상당히 있어서 아마 제 생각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수님들 칠십 퍼센트는 사직서를 제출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림대 병원은 현재 전공의 쉰일곱 명이 모두 병원을 떠난 상태입니다. 평소 팔십 퍼센트 수준이던 병상 가동률은 절반 정도로 뚝 떨어졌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현재 주 오십이 시간 준법 진료 시간도 사십 시간으로 줄입니다.
사월 일일부터는 사십 시간으로 진료 시간을 축소를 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대 의대 교수들도 이십육 일부터 사직서를 제출하기 시작했다고 비대위 측은 밝혔습니다. 정부와 의료계의 강대강 대치가 계속되며 지역 의료계에도 진료 차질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